응? 음, 하정우처럼 잘 먹네. 응? <laughs> 아이고 예뻐. 얘니 하정우야? 하정우? 응, 진짜. 오, 뭐 찍어줄까? 버섯? 응, 버섯 일단 먼저 찍어줄게, 아빠가. 응, 응, 빠졌어. 응. 응, 콩나물 귀신이야? 오, 엄청 잘 먹네. 우와, 하정우. 하정우 씨?
이렇게 맛없게 보이죠?
음, 버섯 줘? 여기 있어요, 하정우 씨. 음, 앙. 음. 어, 콩나물 줄까? 어, 버섯 줘? 아빠가 줄게. 버섯. 어, 이한이가 먹어, 그럼. 음, 잘 먹네, 이한이. 우와, 이한이 진짜 잘 먹는다. 간장 계란밥. <laughs> 맛있어? 응? 이 너무 잘 먹는다. 진짜 요 근래 집에서 이렇게 밥 잘 먹은 게 언젠지 모르겠네. 아! 응?
<laughs>
콩나물 더 줄까?
음. 버섯도 잘 먹어.
버섯 좋아해. 이거 둘 다 좋아하는 반찬이야.
음. 아, 하정우 씨. 우와, 잘 먹는다. 앙. 이안아, 아. 우와. 우와. <laughs> 와, 얘 엄청 잘 먹네.
어, 이거 둘 다 이안이가 마트 가서 장 봐온 거다, 그치?
우와, 진짜네.
이안이가 장 봐온 거네.
응, 어, 뭐, 뭐, 뭐야, 이안이.
어, 맞아.
어, 저 마트 카트.
이안이도 지금.
마트 카트, 맞아, 이안아. 쭈압, 쭈압, 이안이. <laughs>
아, 이를 꺼내고 근데
이안아, 맛있어? 음, 신나? 많이 먹어.
깜뚜기 깜뚜기.